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자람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근 들어서 살짝 지루한 보합세에 진입을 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 구간을 입 깎게 물고 버티셔야 합니다. 올 상반기 우리 주주님들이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두둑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자람테크놀로지 어디까지 여러분이 믿고 달려가시면 좋을지 제가 뉴스 기사 팩트체크와 더불어서 세력 매집에 따른 주가 동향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볼 거예요. 꼭대기에 올라가 있을수록 우리 주주님들이 아무래도 욕심이 생긴단 말이야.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 내가 웬만하면 허리보다는 어깨, 어깨보다는 머리 꼭대기에서 수익 볼 수 있으면 좋잖아요. 올라간 만큼 고스란히 이 장대 양봉들 여러분의 돈으로 바꿔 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정보의 빈틈을 한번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쏙쏙 채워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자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전화 싫어하시는 거 잘 압니다. 문자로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제 영상, 제 채널 놀러 오신 김에 마음 편하게 선물 받아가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열어보실 수 있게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칼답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 어, 문자가 종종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여러분이 조금만 양해를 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최대한 빨리 답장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머릿속에 쏙쏙 넣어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자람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합 구간 우리 주주님들 얼마 안 갑니다. 우리 주주님들 버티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제가 막말로 자람테크놀로지 이거 한 삼 년만 묵혀두면 큰돈 됩니다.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당장 우리 주주님들이 올 상반기까지만 존버하셔도 수익 구간 충분히 매력적으로 불릴 수가 있어요. 파이브지 통신용 반도체 국내 최초 독자 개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자람테크놀로지, 엣지형 에이아이 프로세서 개발하는 국책과제까지 수행하고 있으면서 목표가 현재 최소 십사만 원까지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달려가시면 돼요. 사실 자람테크놀로지 증시에 입성했던 작년 적자를 기록했어요. 마케팅과 시설 투자 규모는 줄이면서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연구개발 자금은 오히려 늘리겠다는 결정을 내리면서 이 적자를 지금 메꾸려고 하고 있거든요. 짧은 기간에 흑자 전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깔려 있는 결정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가 리포트도 굉장히 좋아요. 자람테크놀로지의 부진이, 이 실적 부진이, 이 적자가 오래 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절대 길어지지 않을 겁니다. 아마 작년에 난 적자, 올 상반기에 바로 흑자 전환을 성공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 자람테크놀로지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 증시 상장을 했을 당시에 아무래도 실적 목표가 좀 과했던 것이다. 어, 자사 자체적인 문제가 있었다기보다는 목표를 좀 과하게 설정하면서 적자가 난 거 아니냐. 그런 이유의 적자라면 사실상 어, 오래 가지 않을 거다. 어, 금방 흑자 전환할 거다라고 증권가에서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머지 않은 시점에서 다시 수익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충분히 깔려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이 통신장비 관련 기업 가운데 가장 실적 가시성이 뚜렷합니다. 유럽의 대형 통신장비사 독점 공급이 유력한 만큼 앞으로의 실적에 여러분이 베팅을 해보셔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충분합니다. 자람테크놀로지 제가 당장 우리 주주님들이 불안해하실 일 없게 이번 사월 마무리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당장 오월 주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는 어떤지 지금 십만 원 초반대에서 보합 구간 당분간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최소 목표가 십사만 원대까지 증권가에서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주주님들 당장 덜컥 겁먹고 홧김에 매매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매수든 매도든 제가 드리는 요 자료 하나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으니까 무료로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물 들어온 김에 제대로 노 저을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요즘처럼 참 불경기에 물가는 오르고 내 월급은 그대로고 모두가 정말 돈 걱정에 잠 못 이루는 이 시기에 여러분이 주식에서만큼은 돈 걱정 좀 덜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여러분에게 안전수익 챙겨줄 수 있는 구간이 있는 종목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붙잡아 가실 수 있게 우리 주주님들의 힘든 시기 제가 함께 같이 걸어가면서 코칭해 드리도록 할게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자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